트레이딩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하셔서 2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강프로가 준비한 코인 무비블록입니다. 무비블록 상당히 움직임이 안 나왔던 이런 코인이에요. 안 나왔던 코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움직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런 코인이기 때문에 좀 가져오게 됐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강프로 200% 이상 수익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이미 100% 이상 달성을 했기 때문에 200%까지 달리기 위해서 무던하게 여러분들에게 노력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자 보시면 이런 자리들 바닥권이에요. 바닥권은 지키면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다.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 계속 빠지고 있죠. 근데 빠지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빠지는 것처럼 보이실 텐데 일단 RSI적인 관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SI적인 관점을 보시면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과매도를 찍었던 이런 자리들 보시면 다 반등이 나온 걸 알 수 있어요. 반등이 다 나와주고 있고 지금 현재 RSI를 30구간 아래로 좀 밀린 모습인데 이런 자리들 다 과매수 구간으로 올라가야 된다 라고 조금 설명을 드리겠고, 일단 RSI적으로 봤을 때도 이런 자리 지금 얼마 안 간 것 같죠? 아니에요. 많이 갔어요. 충분히 많이 수익이 나오는 자리라고. 그러니까 안 가는 코인들도 다 이렇게 20% 이상 다 이렇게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강프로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기 위해서 무던하게 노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점 다 받아볼 수 있게끔 다 저희가 공유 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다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다들 이렇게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100% 이상 수익이 이번 달부터 6월 초부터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200% 이상 가능하다라고 강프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좋은 자리에서 항상 강프로 오르기 전에, 여러분들 오르기 전에 이렇게 설명을 드린다는 거. 지금 이런 자리는 충분히 과매도 자리를 찍어주고 과매수 자리로 가야 되는 이런 자리다. 이렇기 때문에 좀 좋은 움직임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이런 타점이기 때문에 괜찮은 움직임 나올 수 있겠다. 계속해서 하락만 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하락만 할 수 없고, 이런 자리들은 매집의 구간이다. 이런 자리들은 매집의 구간이고, 중요 자리가 7원이에요. 7원이고 7원 전까지는 움직이기가 좋은 이런 자리다. 계속해서 매집을 하는 거예요, 세력들. 매집을 하고 있고, 어차피 발산을 시켜야 됩니다. 얘네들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만 할 수는 없어요. 매집 이후에 발산을 나와야 된다. 어떻게 다른 코인들처럼 이렇게 발산이 나와줘야 된다. 얘네들도 어차피 올려서 털어먹어야 돼요. 올려서 털어먹어서 개미들 오른 자리에서 다 이렇게 설거지 시키고 쭉쭉 빠진다는 거. 항상 강프로 오르기 전에 여러분들 타점 잡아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이번 달도 정말 많은 분들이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렇게 지금 다들 이제 수익을 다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잘 되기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어떠한 금전 요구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고 재능 기부하는 거예요. 저희 명성을 위해서 이렇게 재능 기부하는 거니까 다들 오셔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좀 더 이렇게 어떤 막 물린 종목들 이런 것도 봐드리니까 영상 하단에 더보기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2번 혹은 강프로 적어주시고 입장하시면 바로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앉아서 이렇게 뭐 혼자 이렇게 어렵게 매매하지 마시고 같이 오셔서 이렇게 정보 공유도 받으시고 자료 같은 거 받아보셔서 매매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물린 종목들 이런 종목들도 다 상담해 드립니다. 잡아드리고 물탈 시점이랑 이제 매도 타점 수익으로 나올 수 있게끔 도와드리니까 같이 오셔서 이렇게 조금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계기가 조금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타점 같은 거 자료 같은 거 다 나가는데 여러분들 그냥 이런 것만 보고 막 사시면 안 돼요. 강프로가 왜 이런 자리에서 추천이 나갔는지, 왜 이런 자리에서 분할 매도를 추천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아셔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 여러분들 매매가 안 돼요. 다 잃는 매매만 할 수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강프로가 타점 요목조목 적재적소에 잡아드리니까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분들 이미 100% 다 넘었어요. 다 넘었으니까 빨리빨리 오셔서 1, 20%라도 뭐 적게는 그렇게 가져가시고, 많이 가져가신 분들 5, 60%에서 100% 이상, 이미 100% 넘게 찍었기 때문에 200%를 향해 달려갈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이런 자리들에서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나가는 거고, 이제 중요 타점 이런 것들은 저희 단톡방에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프로였습니다.